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금값이 횡보 중입니다. 횡보 중인 금값이 이번 주 들어서는 금요일 날 좀 가장 높았던 것 같고요. 이 바로 주간 이슈, 한 주간의 금값 변화, 그 다음에 해외 전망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인 지금 시간이 2024년 5월 31일 10시 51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오늘 아침 금값이 제일 높았습니다. 금국제가는 2346불, 그람당 기준가 10만 4천원, 한돈 기준가는 39만원 하고 있고요. 실버는 1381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실버가 금 대비해서 금이 한 20%대 오른 상황에서 실버는 40%대 올랐다라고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고요. 플래티늄은 여전히 팔라듐에 비해서 높습니다. 지금 현재 3,380원 정도가 그람당 더 높은데 플래티늄은 45,400원, 팔라듐은 42,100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발 뉴스인데요. 올해 금값 전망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서 강조드리겠습니다. 올해 금값 상승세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UBS 같은 경우는 2025년까지 온스당 2,700불까지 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금이 온스당 현재 2,400달러 부근에서 끈끈한 저항선을 보이고 있는데, 이 스위스 은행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우상향 쪽을 높게 점치고 있고요. UBS 같은 경우도 이 금값을 좀 우상향 쪽을 더 보는 것 같습니다. 당초 추정치를 2,400에서 2,500달러로 봤었는데 올해 2,500달러에서 2,600달러, 2,700불까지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주 원인에 대해서 세 가지를 나열했는데, 첫 번째 원인으로는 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UBS는 내다봤고요. 금리 인하 시점이 시간 문제다. 이 부분이 이제 첫 번째 요인이 되겠고, 두 번째는 이 중앙은행의 지속적인 금 수요가 이 올해 우상향의 요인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전 세계 공식 매장량이 950톤에서 1000톤 사이가 증가됐답니다. 새로운 그 광산을 이제 발견을 했는데, 지금 뭐 연평균 투자나 이제 중앙은행의 금 매입을 놓고 봤을 때 약 4,700톤인가요? 거기에 뭐 1000톤 그 매장량이 더 늘어났다고 해서 그 광산을 다시 채굴해야 되고 인프라 구축을 하려다 보면 그렇게 크게 이 금값에는 그 어떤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아무튼 두 번째 요인은 이 중앙은행의 금수요다. 세 번째는 이 안전자산인 금수요를 촉진하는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주 요인이 될 것이다. 중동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 어떤 그 평화적 그 합의점을 찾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나 미중 간의 무역 긴장 고조는 앞으로 새로운 또 금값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할 거기 때문에 우리 전 세계 G1, G2 국가 간의 이 갈등은 하루아침에 매듭 지어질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이 부분 또한 금값 상승을 부채질할 것이다. 예, UBS는 낙관적인 금값 전망을 내놨는데요. 지금 현재 뭐 2300불에서 2400불 사이에 있는 현 시점이 금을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투자를 권장하는 그 멘트를 날렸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2025년까지는 온스당 2700불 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도 금에 투자하는 것 나쁘지 않다 라고 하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키코발 뉴스에서는 에너지 전환에 따른 수요와 공급 불균형으로 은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으로 전망 기사를 내놨고요. 청정 에너지 기술에 의해서 은의 역할이 계속 커질 거고 산업수요 증가가 될 거기 때문에 2024년 현재까지 은 가격은 32.93% 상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국제가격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화로 보면 40% 넘는 상승을 보였고요. 이 부분은 이제 미국의 통화정책 완화 전망과 중동의 지정학적 불안, 중국의 중앙은행의 이제 그 매입 등의 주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고, 2024년에는 금리가 낮아지고 물리적 투자 및 산업수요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산업 수요는 작년 비해서 9% 정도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태양광, 전기차와 같은 분야에서 수요 증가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은수요 절반이 산업용이었고요. 최근에는 그 비율이 절반 이상인 55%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 갈수록 이 태양광 에너지 산업, 그 다음에 에너지 전환 제조에 대한 글로벌 투자 중에 40%를 차지하고 있고, 태양광 쪽에 40%는 꽤 높네요. 그다음에 인도가 1, 4분기에 3,300톤인가가 유입이 돼서 실버 페이스트, 태양광에 이제 도포되는 소재로 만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비중이 갈수록 높아질 것 같습니다. 태양광에 대한 은수요가 2030년까지 2배 가까운 170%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런 맥락에서 이 실버는 지금도 투자 가치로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2023년 미국의 전기차 판매량이 100만 대를 넘어섰고 2024년에는 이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1,700만 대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에도 실버가 많이 사용된다는 것을 다시 언급드립니다. 다음은 또 키코발 뉴스 보겠습니다. 2024년 후반과 2025년에 금 가격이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본다라고 하고요. 이 중앙은행의 금 수요 증가, 그 다음에 경제 불확실성의 상승으로 이 금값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미 연준의 금리와 역상관관계, 반비례 관계죠. 이 보였던 금값이 최근 몇 년간에는 이런 부분의 관계성이 덜 예측 가능해졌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리는 금과 반비례 관계를 가지지만 이 최근 금 가격은 높은 금리와 강한 달러에도 불구하고 역사상 최고가인 2450불을 넘어섰었고요. 그러면 금리를 인하를 한다라고 보면 이 금값의 우상향이 더 부채질 할 것이고 금값은 안전자산으로서 앞으로도 계속 부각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미 연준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2023년 말 금값은 2078불로 반등했고요. 2023년 평균 금 가격은 온스당 1940불인 걸 놓고 보면 8% 정도 증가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앙은행의 금 보유 확대와 경제적 불확실성의 상승이 앞으로의 금값 상승의 주 동력원이 될 것이고 안전자산으로서의 매력은 더욱 높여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2024년 후반과 2025년에도 금가격은 여전히 상승할 것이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그 시그널이 될 것이고 중앙은행의 금 매입과 경제 불확실성이 맞물리면서 금 가격은 더욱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 키트코에서는 반복적인 원인, 우상향의 원인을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데 포인트는 그건 것 같습니다. 중앙은행의 금 매입량은 계속 늘어날 거고 경제적 불확실성이 이 가장 주된 요인이 될 것이다. 거기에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겹치게 되면 우상향은 더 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키코발 뉴스입니다. 투자자분들이 참조하실 부분인데요. 중앙은행들은 금값 하락세에 이제 매수하여 금값 상승을 부채질하기 때문에 이 금값 하락세에 개인 투자자들도 매수를 권유한다. 이거는 <laughs> 뭐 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금값이 상승했다 싶으면 다시 하락하고 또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상승했을 때 기관들의 어떤 그 차익 실현 매물이 시장에 쏟아졌을 때 일시 하락세로 갔다가 또 다시 상승을 하거든요. 그 시점, 그 포인트를 찾아서 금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권위적인 측면에서의 설명으로 보여집니다. IEA에서의 그 발표된 그 신문기사 요약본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이제 은이 자동차, 전기 자동차에도 좀 많이 쓰이고 태양광에도 많이 쓰인다고 했는데요. 2035년까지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의 절반이 전기차가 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현재 이 자동차 산업은 연간 약 8천만 온스의 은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 역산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막으로 아마 나갈 겁니다. 자, 2025년에는 이 수치가 9천만 온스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AI 인프라 구축도 은 수요를 크게 증가시킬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은은 전자응용 분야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 전력 생성 및 전송, 데이터 센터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자율주행 자동차에도 많은 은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지난 10년간 은 광산 공급이 거의 변동이 없었고요. 2023년에는 1% 감소했고 2024년에는 1% 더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전년 대비해서 올해 들어서 2% 감소했다는 거네요. 재활용 또는 스크랩 공급 변화도 거의 변화가 없고요. 은 광산 생산이 종종 예기치 않는 사건에 중단되기도 합니다. 이제 노조 파업이라든지 어떤 전력 인프라 문제 때문에 은의 어떤 생산이 원활치 않다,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예, 대부분의 은광산은 다른 금속을 주로 생산하면서 이제 부산물에서 은을 빼내는데요. 은의 주요 생산물로 하는 광산은 전체 28.3%에 불과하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 고려 아연이 있고 LS, M&M이 있는데요. 메인 금속은 아연을 생산하거나 구리를 생산합니다. 1차 생산을 해서 다시 그 슬라임에서 골드나 실버를 채취해내는 것이거든요. 근데 순수 은만 생산하는 광산은 28.3%에 불과하다는 거고요. 자, 은의 공급과 수요 불균형은 더욱 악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 2024년에는 이 공급 적자가 17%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의 언밸런스적인 측면이 이 은값을 큰 폭으로 상승하는데 견인할 것이다. 이런 예측 기사가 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어버이달이라고 할 수 있는 5월도 끝나고 다음 달은 이제 호국의 달이죠. 현충일도 있고 징검다리 연휴도 많습니다. 가족분들과 이럴 때일수록 많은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화창한 봄의 날씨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